드셔보실래요? 살짝 흔들렸어, 봐.
오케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오입니다. 오늘은 짜잔!
아지쭈.
야지초와 함께 먹는 떡볶이 먹방. Let's go!
<laughs> 어떻게 먹어?
아, 콜라 먼저 가야지. 뭐하냐?
소리 나 줘야 돼. 유튜버 이런 거 아닌가요?
아, 덥네.
어떻게 먹어? 그냥 먹으면 돼?
응.
Cheers.
Cheers.
음.
응?
음.
맛이 여기.
음.
맛있나?
음. 나는 이거. 치즈 스틱. 근데 떡볶이에 먹어.
응. 국물이 없어.
아니, 햄이랑 같이. 음. 야미.
뭐? 야미? <laughs> 오케이. 일단 먹어볼게요.
한 입에?
어? 뼈가 있어서
네.
한 입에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거의 맹수인데? 오케이. 사람들 보면은 아까 한 번에 먹던데 모자이크 되나요?
해봐. 응.
응, 응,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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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돌리, 돌리, 돌리. 응. 응. 좋아하긴 좋아하네. 응?
응. 맛있어.
응.
<laughs> 치즈.
안 늘어난다.
나 재능이 좀 있는 것 같아.
오.
페이크.
발골치 풀어줄까?
응. 크로스.
왜 안 늘어나냐?
맛있어, 먹고. 음. 햄을 넣고
응?
나도 그렇게 먹어볼게. 그렇게 먹으니까 맛있어 보이는 거야. 이 정도?
응. 응.
더?
응. 응.
떡볶이.
응.
그리고 햄.
오?
음.
한 입에? 과연.
아이, 쉽지.
삐빅 실패입니다.
아, 내 스타일이다.
내가 해볼게.
저걸 왜 이렇게 못 사냐?
제가 뽀로로 젓가락을 못 써가지고 어렸을 때.
어.
4개 넣어보겠습니다.
오! 야, 너 먹방 해라. 응? 잘하네.
<laughs> 나도.
많이 들어간다.
<laughs> 잘 먹어.
진짜. 응? 대박인데? 배 안 불러?
이쯤 하면은 여기서 그만 먹어야지 배가 안 부를 텐데.
그러면 이제 더 먹으면 배가 좀 부르다.
그지?
떡볶이 살짝 맵지, 근데.
아니?
어?
뭔가 맵찔이어서 그래.
오케이. 안 맵다.
Yes. 아니, 치킨이 어디 갔죠?
나 먹게.
많이 먹어. 아니, 놀라.
아, 얄미워.
야미야미. <laughs>
김말이 먹을래?
응. No. 찹찹. 묻혀서 먹어야지.
자.
만두. 아직 다 안 씹었는데 내 거야.
욕심.
음.
<laughs> 자, 먹방이 끝났습니다. 어땠어?
너무 맛있었어.
그래?
다음에는 떡볶이 말고 좀 비싼 걸.
오케이. 자, 마무리해.
<laughs> 내가 어떻게 마무리.
마무리해.
여러분 즐거웠어요. 남자친구 구해요. 댓글에 많은 응원해주세요.
고생했어.
수고하셨습니다.
<laughs>